ep34 일반인이 구분하는 법. 노인을 위한 시설은 겉으로 보면 다 비슷해 보입니다. 노인이 살고 돌봄을 받고 함께 식사하는 모습은 어디서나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노인복지주택은 누구든지 구분할 수 있습니다. 바로 네 가지 핵심 가치, 경제, 건강, 공동체, 자아실현이 실제로 보장되는지 살펴보면 됩니다. 첫째, 경제적 안정. 입소 후 혹시 경제적 어려움이 와도 끝까지 자신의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는가? 둘째, 건강과 돌봄. 건강에 이상이 생겨도 함께 살아온 공동체와의 관계가 끊어지지 않고 유지될 수 있는가? 셋째, 공동체 형성. 노년의 외로움을 막아줄 건강한 공동체가 형성되고 그 공동체가 유지될 수 있도록 시스템적으로 마련되어 있는가? 넷째, 자아실현. 내가 해보고 싶은 일과 취미, 운동과 다양한 활동을 끝까지 할 수 있도록 시스템화되어 있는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 생애의 종착역에서 나와 함께한 공동체의 일원들이 나를 축복하며 함께할 수 있는가? 이 모든 것이 갖춰질 때 경제적 규모도 내 삶의 가치도 끝까지 존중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노인복지주택에서 퇴소하게 된다면 그 순간 그는 자녀에게 짐이 되기 쉽고 다시 낯선 이들과 새로운 관계를 맺어야 하는 고통에 놓이게 됩니다. 따라서 퇴소 문제까지 책임지고 끝까지 존엄을 보장하는 것이 노인복지주택에서 매우 중요한 과제입니다. 노인복지주택은 생애 마지막 공동체이자 나의 삶의 공간이 되어야 합니다. 다음 편 ep 삼십오에서는 노인복지주택이 왜 노년의 삶을 완성하는 시설인지 더 깊이 다뤄보겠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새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